자, 십이월 칠일 토요일입니다. 고드름이 얼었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으이샤! 오늘 날씨가 조금 춥죠? 살얼음도 좀 조금 내가 아, 얼었고요. 자, 하지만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제가 제가 여름날 이 차가 에어컨이 안 된다. 그래서 그 고온에 아주 찜, 찜통 더위에 찜질방 같은 그런 곳에서 이제 땀을 흘리면서 여름을 지냈는데 두고 볼 일입니다. 지금 보니까 날씨가 아주 춥잖아요. 고드름이 얼 정도로. 이 차 너무 따뜻합니다. 왜냐하면은 그 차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<laughs> 어, 이 엔진 열이 안으로, 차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하나도 안 춥습니다. 지금 이것은 그 온풍기처럼 뜨거운 바람이 나와서 입김이 나는 거지 추워서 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. 자, 두고 볼 일입니다. 오늘 또, 아, 오늘 하루도 시작이 되었고요.